겐지가 왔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아, 수비네? 수비면 리퍼 한번.
아, 오랜만에 한다. 감도가.
오케이, 파라로 간다.
이거 마우스 감도 좀 이상해 지금.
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?
나 오버워치 고급 아닙니다. 갓게임이에요, 갓게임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여기서는 별로 가야 돼.
나 질렀어요, 형.
얼마 질렀어?
오류가 발생했대요. 아이고, 오류가 발생했네. 안 되네.
아, 너무 느려.
아, 아깝다.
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메르시여, 파라에게 공격력을 다오.
겐지 오른쪽이요.
돌아갔어?
오케이.
나이스. 위도우 있어요. 오른쪽.
네. 다운.
왼쪽에 맥크리 있어요. 조심해요.
아, 메르시 딸핀데.
할 게 없다.
빼요, 빼요.
겐지, 겐지.
뒤에 겐지.
새 사람이 된 기분.
겐지 돌았죠?
네, 위에 2층.
메르시니 어디 계소?
저기 돌았어요, 애들. 선명지.
겐지 혼자.
영웅은 죽지
필, 겐지
다
않아요.
필.
잡았어요.
한방, 한방, 겐지 한방. 우리 200킬 먹으러 가겠다.
이쪽에서. 겐지 위로, 위쪽으로 와요, 위쪽으로.
트레이서 나왔어요.
스나자리. 스나자리 겐지.
거점.
거점 겐지요.
꼼짝 말라.
아, 잠깐만. 아, 빠이겠다.
메르시 거점 쪽 좀 봐줘요.
치료가 필요해.
중간에 라인하르트.
원이요.
얘 잡아줘요.
뒤에 겐지요.
아, 너무 너무 부스터 계산 못했다.
뛰었어요, 겐지.
겐지 반피.
겐지 반피.
도망갔음. 애들 정면 들어와요.
타요 형 레벨 1이에요?
응.
<laughs>
오늘 첫 판이야.
잘 안 되지 않아요? 오랜만에 하면?
우두커니 서 있지 말고 거점으로.
괜찮은.
메르시, 메르시 정면 좀 봐줘요.
가고 있습니다.
메르시.
쓸어버려.
가고 있습니다, 지금.
메르시 빨리 빨리 빨리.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겐지 <laughs>
저한테 와요, 저한테.
빨리 빨리 P50 P50 빨리. 아, 겐지 들어왔어요. P50 빨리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P20 빨리. 어디 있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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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딸핀데.
어, 뒤졌다. 겐지 씨발놈아.
실례 좀 하지.
아, 좋았다,
맥크리 왼쪽.
어디서 석양이 진다. 진다.
뭔가에 풀린 기분.
진다.
갑시다, 메르시. 호! 다 죽여, 이제. 좀만 기다려.
겐지 오른쪽 들어왔어요.
기다렸다 가요. 지금이니?
나이스, 들어갑시다. 부스터 참.
없음. 우리 부스터 없음. <laughs> 알성님 뚜벅임.
제발, 아.
<laughs>
뺍시다.
이게 죽음에.
빼세요. 선생님 빼세요.
메르시님 빨대를 잘못 꽂으셨습니다. 저도 꽂아주세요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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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저 빨대 꽂아주세요. 저 빨대 파라 꽂아요, 파라
너무
아니
꽂아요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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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요.
저 꽂아주세요.
빼요.
아, 근데 방금 2대1 한 거 치고 진짜 잘한
감사합니다.
뒤에, 뒤에, 뒤에.
거예요?
파라 꽂아주세요. 파라 꽂아주세요.
아, 라인 뛰어보세요, 라인 뛰어보세요.
아, 겐지 저 변태 새끼 계속 돌아다녀. 짜증나게. 맥크리도 저기 올라가고 싶다.
겐지 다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이스.
아, 설마.
아우, 잘 맞고 있어요 저희.
내가 1등이 아니라니? 이게 뭔 일이요? 아,
아이, POTG 각이나 봐야지. 화이팅!
이렇게 잡는 거죠.
안녕하세요.
남은 시간 60초.
부스터 한번 써봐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내가 쓸게.
이렇게 잡는 거죠.
뭐야. 안되겠다. 적진으로 들어가서 POTG 각 잡아야 되겠다.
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누가 봐도 얄.
파라! 아, 메르시님, 메르시님.
아! 막 밖에 막았는데?
남은 시간
죽지 않아요.
Nice.
메르시님 존내 바빠.
좀 기다렸다가.
간다! 안면석양! 쉣.
아.
남은 시간 10초.
아우, 더럽게 안 맞네.
다시 석양!
윈스턴 한 피해요. 됐다.
통! <laughs>
Yes, 네.
질 수가 없다.
최고의 플레이.
기가 막혔다.
메르시 파라다. 메르시가 다 했지.
하늘에서 정의가
아, 자꾸 이러네.
개 잘했다.
아, 이거 왜 이러지?
아, 너무 자추 티난다, 나. <laughs> 자추가 너무 티났어.
제가 찍어드렸습니다. 티 안 났어요.
<laughs>
<laughs>
리방할게요.